또 한편으로는 우리 대한민국이 어쩌면 거대한 역사적 분기점을 지나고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. 어, 흥하냐 망하냐, 또 국제사회 상황도 매우 복합적이고 어렵고, 또 우리 스스로의 오늘 검토하게 될 일은 성장 잠재력 문제도 사실 매우 심각하죠. 어, 이게 정권마다 일 퍼센트씩 잠재 성장률이 떨어져가지고 곧 마이너스로 좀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우리는 이 상황을 역전시켜야 될 그런 의무가 있는 사람들이죠. 그래서 이 자리에 또는 대통령실에서 일하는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이 시간이 역사에 기록될 정말 중요한 순간이다 라고 생각하고, 음, 정말 큰 책임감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다들 열심히 해주고 있고 뭐 육 개월 다 돼가는데 아직까지는 통상 있을 걸로 예측되는 특별한 큰 사고가 없는 것은 매우 다행스럽게 생각이 됩니다. 다들 자중하고 최선을 다한 결과라고 생각돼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